컵에다가 요 죽염을 담은 통을 열어서, 저는 스푼도 여기다 놨거든요. 그래서 한 숟갈
안 돼.
마스카라까지 했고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확실히 이렇게 마스카라를 하면은 요 색깔로 지금 이렇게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목폴라 입어줬고, 그다음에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트러플 향 나지.
드셨대요.
트러플 향 나지.
자기가 그냥 답장을 안 했다.
에스프레소.
맛있겠다. 하이라이트만 보는 거야?
아니, 엄마가 다 내용을 말해.
나 하드시그널, 러브캐쳐 다 챙겨 먹어.
너 그것도 봤어? 환승연애.
응, 다 봤지.
그 짱구자 성대모사 잘해?
아니, 인스타 짤로 엄청 보는 거야. 여기? 좋아.
그 포토샵 해가지고 그 운 것처럼 <laughs> 그렇게 돼 있다고. 더 소비를 많이 하냐, 내가 더 소비를 많이 하냐. 정보정당하는 그런.
일상 브이로그 말고 뭐면 뭐 딱딱딱 이런 거? 나도 근데 그런 거 하고 싶긴 한데.
행운의 편지. 올 설엔.
야, 정초초.
테디에 밑에는 흰 바지, 위에도 흰 색깔 이너를 입고 가겠습니다.
내 순환이나 그냥 머리를.
해야 돼. 저 그냥 두 개만 싸가서 집 가서 에어프라이에 돌려먹으려고.
안 짠다, 안 짜네.
응. 시원빵 느낌.
엄마표 동태찌개. 짠. 맛있겠다. 어우, 국물 시원하다. 통실통실. 엄마는 참 동태찌개를 잘해, 그치 아빠?
응, 시원시원하게 잘 끓여.
응, 시원시원해.
지하 2층입니다.
그 지금 포지션이야 그런 게?
그치, 내가 이걸 어 사회가 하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있고 뭐 10월 6일 뭐 만약 내가 안 간 그 거길.
우럭 아니면은 저거. 친구 많이 다쳤는데? 아.
생일 축하해.
음,
진짜 고기 한번 맛있다.
음,
것 같은데?
음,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근데 또 몰라. 왜냐면은 얼마나 이용해줄지 모르니까 그것도.
맞아. 음.
어, 싱그럽다. 너무 맛있겠다.
짠! 대박. 너무 맛있겠다.
빵 사왔는데? 마라맛 고로케. 맛있어?
응, 딱 맛있어.
네? 엄마도 안 먹어.
오, 냄새 좋아. 마라맛 고로케.
뭐지?
음.
형아 없어.
아, 헝아다!
왔다!
헝아 내려놔!
여기 있다.
헝아.
이놈이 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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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이.
자, 아보카도고요. 자, 명란이고요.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구매한 명란. 아보카도랑 명란. 자, 올리브유로 계란 삶은 거에다가 올리브유 뿌려주고, 그리고 후추. 맛있겠죠?
소금 조금 뿌리고 완성! 맛있다. 요거는 힌스 트루 디멘션 글로우 치크 멜로우 컬러고요. 대박. 이거는 전부 다 아실만한 제품인데요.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딥블랙. 네, 이렇게 하면은 자, 출근 준비 끝. 맛있겠다. 저는 맥주랑 같이 먹을 거예요. 아우, 맛있다. 제대로다.
맛있다.
촉촉이 쳐다보는데 일로 와, 촉촉아. 일로 와.
아침에 솔직히 조금까지 올라왔다가 빨리 올라가고.
퇴근했습니다. 이렇게 코트에 안에는 네이비 셔츠 입었고 그다음에 차콜 슬랙스 입었어요. 줍줍 앉아. 턴! 턴! <laughs> 간식도 안 주고 시킨다고 화낸 거니 너 지금? 응? 응? 짠! 오늘의 저녁은 엄마표 닭도리탕. 맛있겠다. 요거는 데리야끼 닭구이. 짠!
오, 좋다, 좋다.
한번 더 해야지.
자, 짠! 야무지게 만들어주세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오, 맛있겠다. 지금은 효니 언니를 만나러 지금 대전에 있는 양식집에 왔어요.
미안합니다. 선생님도 아니고 왜 이렇게 대접을 하냐고.
선생님이죠. 되게 약간 언니한테는 항상 고마운 게.
무서운데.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아무도 없어. <laughs> 귀여워. 언니가 앉아있으라고 했지. 쭈쭈비한테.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앉아있는 거지. 짠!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돌릴 건데요. 쿠킹 호일 깔아주고 밑에 굵은 소금 잔뜩 깔아준 다음에 대하를 올려주면 끝! 맛있지? 다 익었어?
응.
대하구이까지 완성!
아니 옛날부터 김피탕 김피탕 그래서 김피탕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런 맛이구나. 아, 맛있다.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laughs>
몇 년째 오는데?
아, 그래요?
전에는 우리 아들이 왔고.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짜잔! 고구마 피자 돈가스는 치즈볼. 짠! 맛있어? 콜라 먹을 거야?
조금만 더.
맛있다.
뭐해?
유명한 빵집이에요. 빵이 있으련지는 모르겠지만 도착했습니다.
한 입 맛보려고 지금 뜯고 있습니다.
먹을 거야.
아니, 조금만 먹을 거야.
이렇게? 응. 맛있지?
맛있다?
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이거.
그러니까.
아니, 털리는 게 야들야들하더라고.
어, 야들야들해 보여.
맛있다. 고기가 맛있네.
이거 무슨 볼이야?
그치?
부채살. 등심.
아, 난 아들인지 몰랐어.
예?
아들인지 몰랐죠.
안 되겠죠? 어? 아빠보다 나아.
살치살. 부채살. 짠!
식초 겨자. 이거 뿌리는 방법 있는 거 알지?
어떻게 뿌려?
와, 기가 막히다.
저는 퇴근을 했고요. 세수를 할게요. 좀 웃기지만 듬뿍 적셔주고요.
아, 나 굵으면 어떡해.